두 자리 남았습니다. 저거는 제 이름이 뭐였지? 모모이였는데? 숭숭인가? 숭숭이? 둘, 넷, 다섯, 다섯. 자, 한 자리 남았습니다. 한 자리. 응애 밥죠. 자, 모두 들어오세요. 한 자리 남았습니다. 지금 둘, 넷, 여섯, 일곱. 한 자리 남았어요. 시작 눌러볼까? 오, 되네? 7명인데 된다고? 아, 그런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얘기도 없이 시작됐어. 꺼야지. 이게 영상 보면 안 되는데? 영상 보면은 내가 어딘지 다 알잖아. 어디 숨을까? 어디 숨을까? 오, 오, 무서워. 요거 할 때는 영상 보면 안 돼. 이거 다 블랙으로 할 수도 없고. 오, 뭐야? 오, 깜짝아. 오, 언제 나타났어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나 뭔지도 몰랐어. 아, 이게 그거구나. 오. 네. 방금 뭔가 이상했어. 난 죽을 거야 이제. 뭐 죽을 거라고. 오, 깜짝. 깜짝. 아이, 공포 게임이잖아 이거. 공포 게임. 어이, 깜짝. 아, 깜짝 놀랐네 진짜. 아이, 공포 게임이래. 아, 무서워 죽은 줄 알았네 진짜. 아, 공포 게임이래. 어이, 무섭네 이거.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? 아이, 공포 게임 말해주지. 그랬으면 나 이거 안 했을 텐데. 어, 뭐 있었는데? 뭐야? 방금 뭐 지나갔어. 와, 무섭네. 이렇게 무서운 게임이었어? 어, 뭐야 이거 어떻게 가? 뭐 어떻게 된 거야? 오, 대박. 오, 좀비의 승리. 터져. 은신이 어딨어? 은신이 있어? 어? 아, 은신이 있구나. 몰랐어. 아, 나 은신 나 처음 알았어. 아, 은신이 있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공포 게임이야 이거. 아니, 어, 깜짝아.
아유 깜짝아. 아, 저 잡혔네. 아, 잡혔네. 아, <laughs> 소리 봐. 오, 뭐야. 아, 이거 어딨네? 어, 뭐야. 방금 뭐 있었네?
5, 4, 3, 2, 1.
와, 승조 이겼어. 대박. 인간 승리야. 아, 터져. <laughs> 다 무서워 지금. 진짜 힘들다, 힘들어. 아직 괜찮고. 어, 뭐야. 10초.
5, 4, 3, 2, 1.
오, 살았다. 어, 살았다. 어, 겨우 살았네. <laughs> 잡힐 뻔했어. 어, 운이 좋네요. 나 이거 몰랐으면은 그냥 계속 갈 뻔했어. 아주 좋습니다. 진짜 숙주가 됐어? 들켰다, 들켰다. 아, 깜짝아. 아이, 바로 뒤에 있네. 어, 잡았다. 어, 끝났네? 어, 나 2등이다. 아, 이거 재밌네. 아, 진짜 무섭네요, 이거. 무섭네요. 빨리 나와, 거기서. 시작. 어, 큰일 났다. 어, 네. 아, 내가 잡으러 왔다. 아, 잡히러 왔네, 내가. 오케이. 어? 어쩌다가 나한테 잡혔어? 나이스 샷.
이쪽이라고? <laughs> 이상하니. 아니 왜? 오케이, 끝. 좀비 승리네. 오, 안돼. 휴, 휴, 휴. 오, 2명 남았다. 아, 잡혔다. 아, 저런. 내가 잡는다. 잡았다. 여기다. 놓쳤다.
5, 4, 3, 2, 1.
아, 놓쳤어. 아, 까비. 아, 낚였네. 다시 뭔가지. 오, 뭐야. 바로 붙어있었나봐. 아유, 무섭네. 아유, 이런. 아, 이거 보고 온 거구나. 다시. 찾았다. <laughs> 결국엔 좀비가 됐어. 결국엔 좀비가 됐군요. 아, 저 밑에 어떡하냐? 지금 다 모였어 지금. 오, 좀비 승리.
<laughs> 떨어져. 살고 싶어요. 내가 희생하라고? 제발 그만해. 어이 뭐야 깜짝아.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? 이러다 다 죽는다니까 다 죽었네 진짜. 어? 어? 어쩌다가? 어떻게 된 겁니까? 핵이죠. <laughs> 아니 가고 있었는데. 얘도 나가고.